박성훈 PD 슬래시 사진 제공 등호 SBS 더팬, 공동 연출을 맡은 박성훈 PD가 예비 스타 섭외 기준으로 진정성을 꼽았다. 31일 오후 서울 영등포구 양평동의 한 카페에서 SBS 새 음악 예능 프로그램 더팬 기자 간담회가 진행됐다. 더 팬은 스타가 먼저 알아본 예비스타들의 팬덤 서바이벌로 국민들이 루키들의 스타성을 평가하고 우승자를 결정하는 음악 예능 프로그램이다. 이날 박 PD는 예비 스타를 섭외한 기준에 대한 질문에 이분, 스타, 이 진짜로 이 사람, 예비 스타, 에게 반했는지 진정성 하나를 봤다며 진정성만 보니까 다양한 양상들이었다고 말했다. 박 PD는 이어 데뷔를 하고 우연히 알게 된 경우가 있고 실제로는 한 번도 만나보지 못했던 사람을 소개하는 경우도 있었다고 설명했다. 더 팬은 K-팝 스타의 박성훈 PD와 판타스틱 듀오 김영욱 PD의 컬래버레이션 예능 프로그램으로 새로운 오디션을 표방하고 있다. 오는 24일 오후 6시 25분 첫 방송 예정이다. 유희열, 보아, 이상민, 김이나가 팬 마스터로 합류한다.